안녕하십니까. 아주대학교 산업공학과 forecast 팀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라온로드 기업과 함께 진행 중이며, 교통량 데이터를 기반으로 교통 흐름을 해석하고 예측하는 AI 분석 프로젝트입니다. 저희 팀 forecast는 네 개의 시각이 모여 하나의 예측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현장, 통계, 시계열, 그리고 산업공학적 관점 네 가지 시선을 겹쳐 설명 가능한 예측을 지향하고자 합니다. 팀원 소개가 있겠습니다. 먼저 박주호 팀장은 모델링 총괄, 김지호 팀원은 데이터 해석과 인사이트 도출, 이재훈 팀원은 모델 최적화, 최주성 팀원은 변수 탐색과 분석 설계를 맡아 효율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저희는 전공에서 배운 방- 분석 방법을 실제 교통 데이터에 적용해 보고 싶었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처음엔 모형을 빨리 만들고 싶은 생각에 데이터의 흐름보다 정리를 하거나 사회적 의미를 도출하거나 변수를 너무 세분화하면서 표본을 읽는 등 겉만 훑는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이외에 날씨, 혼잡도 같은 외부 변수부터 보느라 정작 교통량 자체의 구조를 놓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 로우 데이터를 직접 보고 교통 패턴을 먼저 이해하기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데이터를 직접 확인해 보며 다음 같은 네 가지 가설을 세웠습니다. 첫째, 평일과 주말의 교통 패턴은 구조적으로 다르다. 둘째, 교차로의 진입 방향에 따라 교통 흐름이 다르다. 셋째, 이상치를 제거하면 시계열의 안정성이 향상된다. 마지막으로 차종별, 특히 트럭의 이동은 물류 효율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 현재는 첫 번째부터 세 번째 가설을 중심으로 데이터를 분석 중이며, 마지막 네 번째 가설은 향후 트럭 중심 물류 흐름 예측으로 확장할 계획입니다. 이 네 가지 가설을 통해 교통이 왜 이렇게 움직이는가를 설명하는 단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먼저 교통 데이터의 특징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데이터에는 시간대별 주기성과 불규칙적인 변동이 함께 존재하기 때문에 이를 시계열적으로 분석하면서 예측이 어려운 요인을 만들어내는 확률적인 변동성도 함께 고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산업공학적 시각입니다. 저희는 도로 하나를 따로 보는 게 아니라 도심 전체 교통망을 하나의 시스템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개별 도로의 흐름이 아니라 전체 네트워크의 효율을 높이는 방향으로 문제를 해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기반의 정량적 접근입니다. 느낌상 이 구간이 막힌다와 같은 직관이 아니라 통계적 검정과 수치 분석을 통해 객관적인 근거를 만들어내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관점을 균형 있게 적용하면서 이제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설명 가능한 AI 모델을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그래프들은 교차로별, 방향별로 시간대에 따른 교통량 변화를 시각화한 것입니다. 데이터를 단순히 한 번에 보지 않고 시간별, 일별, 주별, 월별 등 다양한 기준으로 나누어 보면서 교통량이 어떤 주기를 가지고 변화하는지를 세밀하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특정 시간대나 요일 혹은 월 단위에서 일관되게 반복되는 패턴이 존재하는지, 또 반대로 어떤 구간에서 변동이 심한지를 구분할 수 있었습니다. 즉, 이 단계에서는 단순히 그래프를 그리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의 구조와 패턴을 이해하기 위한 탐색 과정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일별 그래프를 전수 시각화해 정상 의심 구간을 색으로 표시했습니다. 이후 주, 월, 삼 개월로 올려보며 이상치 제거 전후 곡선이 더 매끈하고 일관해지는지, 그리고 시각적으로 표시한 이상치들을 토대로 통계 기준을 적용해 데이터의 안정성을 검증할 계획입니다. 최종 목표는 혼잡도를 예측한 뒤 지도의 물류 거점 구역을 중심으로 트럭 이동과 기상 요인을 묶어 혼잡 유발 구간을 특정하고, 시간대 분산 등 현실적인 완화 시나리오를 제안할 것입니다. 초반엔 시행착오가 많았지만 지금 우리는 데이터를 보는 법을 익혔습니다. 끝까지 로우 데이터에서 답을 찾아 설명 가능한 예측을 만들겠습니다. 이상 forecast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